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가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아마존의 설립자 제프 베이조스는 최근에 굉장히 흥미로운 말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기시대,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보내면서 십 년 후에 세상이 어떻게 달라질까, 어떻게 변화되어 있을까에 너무 많은 관심을 가진 나머지 십 년 후에도 변하지 않을 것이 무엇인가 하는 본질적인 문제에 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업하는 사람들이 기업의 정신, 기업의 윤리, 기업의 비전을 잘 붙들고 변하는 세상에 대처해야 한다. 세상은 변하고 상황은 바뀌며 환경은 달라지지만 변하지 않는 본질을 붙들 때 우리는 비로소 요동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세상의 기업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의 때나 우리의 때나 여전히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말씀의 본질입니다. 오늘 저는 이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신앙은 바른 열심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루 중 가장 태양빛이 강렬할 때, 그때 태양빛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때 모두는 땅에 엎드러질 수밖에 없었죠. 그때 영광 중에 소리가 있었는데 그 소리는 히브리 말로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사실 지금 여기에는 히브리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학자들은 이때를 아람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향한 이유는 그곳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을 사로잡아 옥에 가두고 탄압하기 위해서였어요.
바울은 바리새인으로서 그 누구보다도 종교적 열심이 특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먼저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곧 예수님 자신을 핍박하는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그 열심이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가시채는 가축을 몰 때 쓰는 끝이 뾰족한 막대기를 말합니다. 이 당시에 그 막대기는 약 길이가 이 점 칠 미터에 달했다고 해요. 이것이 싫어 뒷발질하는 소를 빗대어 나온 속담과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싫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발로 찬 바울의 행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종합해 보면 바울은 자신의 완고함을 내려놓지 않고 자신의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단숨에 다메섹까지 달려갈 만큼 종교적으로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심은 도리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열심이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신앙은 바른 열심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열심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열심으로 표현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입술은 사람을 살리는 권세와 사람을 죽이는 권세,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예수로, 예수의 언어로 표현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살리는 권세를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입술에 예수의 언어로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은 바른 정체성, 바른 정체성 토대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이 바리새인의 정체성 안에 있었을 때는 그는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죽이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정체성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종과 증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여기서 삼으려 한다라는 이 표현은 공적인 일을 위해, 공적인 일을 위해 택하고 뽑고 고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위해 바울을 종으로 증인으로 택하고 고르고 뽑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종은 누가복음 일 장 이 절의 말씀에서 나오는 일꾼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제 바울은 자신의 신념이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으로 그의 정체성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자신이 믿는 신념을 지키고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탄압했던 그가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되어 본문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이 이방인에게까지 바울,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정체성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증인이라는 이 단어는 법정적 용어예요. 법정에서 증인의 증언은 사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이 증인은 이중적 증인을 말합니다. 먼저 바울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역사적인 실제 사건이었음을 증언하는 사람으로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자신 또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잘못된 정체성이라는 바리새인의 정체성 안에 있었을 때는 자신의 열심이 옳은 것 같았고 자신의 행동이 민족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리새인으로 살았던 자신의 정체성은 예수님을 박해하고 사람을 죽이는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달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바른 정체성 안에 우리의 신앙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종과 증인의 정체성으로 서 있을 때 우리는 바른 정체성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이 시간을 시작하게 하신 이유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그 바른 정체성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종과 증인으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종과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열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종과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바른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구월부터 시작되는 우리 교회의 금요전도 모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금요전도 모임을 통해 복음을 전하실 터인데 그 자리에서 그 복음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에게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구월부터 시작되는 금요전도 모임을 주여 축복하여 달라고, 마지막 세 번째는 다음 주에 시작되는 특별 새벽 부흥회를 위해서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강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말씀의 은혜의 그릇을 우리가 준비하여서 충만하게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어 달라고 이 시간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특별 새벽 부흥회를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번 새벽 부흥